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오늘 KTX 타고 부산에 가려고 현재 KTX 광명역에 도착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광명역에서 타서 부산까지 앉아서 가는 게 아니고 대구까지는 입석이에요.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제가 간이의자, <laughs> 네, 발 3개짜리 하나 준비해서, 네, 앉아서 대구까지는 간이의자에 앉아서 가려고 합니다. KTX를 혼자 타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한 10년 전에 아는 선배랑 영천까지 한번 가봤는데 그때는 뭐 따라만 갔죠. 근데 오늘은 혼자 KTX 생전 태어나서 처음 타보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타는지 몰라서 역무원들 계시는 데 가서 한번 이것저것 조목조목 물어봤죠. 네, 그러니까 상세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, 네, 잠시 후 6시 42분 도착, 6시 43분 출발입니다. 그럼 한 2시간 반 혹은 한 3시간 미만으로 해서 부산에 도착할 예정이고요. 네, 우선은 부산까지 우선은 대기하고 있고, 또 열차 타면은 타서 또 기회가 되면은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하고요. 안 된다면 부산에 도착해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. 뭐 오늘은 <laughs> 바이크 타고 안 가요. <laughs> KTX 타고 갑니다. 네, 감사합니다.